자, 베놈 쓰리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화 정보부터, 이건 뭐 사실 뭐 크게 말할 건 없거든요. 영화 정보부터 이제 말씀드리면, 감독이 켈리 마르셀이라는 감독이에요. 근데 이분, 이, 이분이 이제 여성분이신데 이게 놀랍게도 베놈 쓰리가 장편 영화 데뷔작이더라고요. 원래는 각본가셨어요, 이분이. 그래서 이분이 근데 각본한 영화가 뭐였냐? 베놈 일, 이 각본가 출신이고, 그레이의 오십 가지 그림자, 이게 이걸 각본 가셨거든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 영화가 물론 제가 보진 않았지만 되게 악명 높은 영화라고 들었어가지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근데 대신 잘 만든 것도 있어요. 크루엘라, 이것도 각본, 이거 이 영화의 각본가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능력 자체는 어쨌든 있으신 것 같고, 각본가 출신인데 이번에 처음으로 장편 영화 데뷔작을 베놈 쓰리로 하게 되셨다. 굉장히 신기한 케이스죠. 시리즈의 마지막이고 삼 부작 하면은 삼 편이 보통 하이라이트잖아요. 근데 삼 편의 감독이 데뷔 작품이다. 좀 신기했고, 그래서 각본은 감독님이 각본도 쓰셨고 이번 베놈 쓰리도 톰 하디가 또 이번 각본에 참여했습니다. 배우들이 각본에 참여하는 경우가 좀 종종 있는 것 같은데 데드풀 시리즈도 라이언 레이놀즈가 각본 참여했거든요. 영화 시간은 백구 분, 짧죠. 그리고 마지막 십오 세 관람가입니다. 굉장히 아쉬웠다. 한 번이라도 베놈의 이 청불 영화 등급의 그런 잔인하고 뭐라 해야 돼, 무시무시한 캐릭터잖아요. 그런 베놈의 모습을 기대했지만 어, 그런 베놈을 이제 끝끝내 볼 수 없었다. 영화 정보는 뭐 여, 여기까지였고, 간략하게 일단 보기 전 일단은 <laughs> 당연히 기대는 안 했습니다. 예고편만 봐도 늘 먹던 그 익숙한 맛, 짜친 냄새라고 해야 되나? 벌써 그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 맞아요. <laughs> 된장 냄새가 딱 느껴지는 거예요. 이게 약간 꾸리꾸리한 냄새가 났어요, 벌써 예고편부터. 근데 그 와중에 제목이 라스트 댄스였잖아요. 그리고 예고편에서도 베놈이 되게 진짜로 이제 시리즈의 마지막인 것처럼 대사를 계속 하는 거예요. 막 에디 그동안 뭐 즐거웠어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제 끝나나? 형식적인 라스트 댄스가 아니라 진짜 마지막인가? 이 생각 들어서 약간 무슨 느낌이었냐면, 학창시절에 친한 친구는 아니었는데 학년이 바뀌면서 친구랑 헤어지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 묘하게 섭섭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고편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어쨌든 뭐가 됐든 영화 자체는 기대를 크게 안 했고, 또 제가 영화를 개봉하자마자 본 것도 아니어서 이미 사람들이 베놈 쓰리 망작이다, 망했다, 별로다, 베놈이 베놈했다 이러길래 아 마지막에도 이제 베놈 시리즈는 좀 마무리를 잘 짓지 못했구나 하면서 기대감을 되게 낮추고 가서 봤습니다. 그래서 줄거리를 간략하게 드리자면, 일단 첫 시작이 symbiote 창조주 널이 등장합니다. 첫 시작했을 때 이게 널이 그 예고편에 나오는 그 하얀색 머리 딱 봐도 최종 보스 느낌이 드는 그 캐릭터 하나 있거든요. 캐릭터가 널이 감금된 모습으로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설명을 해줘요. 널이 내가 창조해낸 symbiote들이 나를 배신하고 나를 가뒀다. 그리고 내가 감옥에서 해방되기 위해선 코덱스라는 열쇠가 필요하다. 이걸 딱 나레이션으로 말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symbiote들에 대한 분노가 그냥 엄청난 걸 보여주더니 무슨 약간 네 발 달린 히드라 같은 괴물이 있거든요. 나중에 검색해보니까 이름이 제노페이지라고 하는데 이 괴물한테 가서 이제 내 코덱스를 가져와라고 명령하고 포탈이 뿅뿅뿅뿅뿅 열리더니 이제 얘네들이 지구로 갑니다. 이제 그 다음 영화가 노웨이홈 쿠키 영상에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딱 보자마자 약간 노웨이홈 생각도 나면서 되게 반가웠어요. 술집에 있던 에디가 우리 노웨이홈 쿠키 영상 보면 술집에 있다가 닥터 스트레인지가 이제 마법으로 소니 유니버스로 보내버리잖아요. 다 그 원래 유니버스로 돌아가 이러면서 보내버리잖아요. 노웨이홈의 베놈과 에디가 소니 유니버스로 다시 옵니다. 소니 유, 유니버스로 오니까 똑같은 술집인데 분위기가 다르고 바텐더도 같은 인물인데 외형이 바뀜. 소니 유니버스로 왔다는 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베놈이 왔으니까 술 깨자고 해장술 만들어주는데 그것도 좀 귀여웠다. 이제 그러다가 옆에서 이제 수상한 소리가 들려가지고 베놈이랑 에디가 건물로 들어가는데 거기에 무슨 강아지들이 갇혀있는 거예요. 이제 그게 투견들이고 무슨 갱스터? 조폭? 투견을 다 철장에 가둬놓고 개들을 뭐 어떻게 괴롭히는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불법적인 일을 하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베놈 에디를 이제 그 갱스터들이 발견하더니 넌, 너, 너네 여기서 뭐하냐? 난 너 못 보내준다. 근데 상대는 에디 안에 괴물 들어있어. 그래서 바로 에디가 그냥 베놈이 말만 하면은 말만 해 내가 죽여줄게 이렇게 말하는데 에디가 바로 말 이러더니 바로 그냥 발로 빵 차가지고 한 명 날려보내고 막 촉수 튀어나오고 바로 그냥 조폭들 한 네 명 정도 바로 처리하는데 살짝 놀랐어요. 왜냐면 액션 때깔이 되게 좋더라고요. 생각보다. 일 편, 이 편을 제가 비하인드 다루면서 좀 많이 돌려봤는데 그때보다 씨지가 훨씬 좋더라고요. 그리고 촉수 활용도 이거 능력이 좀 상향된 거는 이게 베놈이 전작에서 카니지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진짜로 능력이 더 세진 것 같아요. 왜냐면 설정상 제가 알기로 symbiote가 다른 symbiote를 먹으면 그 능력을 흡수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뭐 이게 영화에도 반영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베놈과 에디가 서로 좀 호흡도 좀 전작보다 잘 좀 늘어난 게 좀 보이고 괜찮았습니다. 이때까지도. 한편 이제 베놈은 어쨌든 전작에서 베놈이 수배자였잖아요. 마지막에 이제 도망가면서. 그래가지고 에디가 이제 자신의 누명을 풀려고 뉴욕에 가서 정확히 기억은 안, 다, 안 나는데 판사인가? 가서 뭐 해명을 한다 했나 협박을 한다 했나 어쨌든 뭐 뉴욕에 가기로 결정해요. 뉴욕 가서 자신의 누명을 벗으려고. 이게 이제 초반부 스토리고 그러다가 이제 다른 인물을 한번 보여주는데요. 칼 모르도 혹시 아시나요? 닥스투에서 나온 마법사, 흰 마법사 칼 모르도 이 배우가 나와요. 어, 네, 맞아요. 투매니 소서러자. 근데 이분이 뭐 당연히 그 미리 말씀드리는데 뭐 이건 예고편에 나왔으니까 스포 아니겠죠? 이게 제가 예고편 봤을 때는 어, 설마 이거 마블의 그 칼 모르도가 소니 버전, 그러니까 멀티버스 칼 모르도가 나오는 건가? 약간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예고편 낚시였습니다. 예고편 낚시였고 <laughs> 그냥 이제 배우만 같고 다른 인물, 같은 캐릭터는 아니고. 그런데 딱히 화나진 않, 않았어요. 뭔가 다른 영화에서 이렇게 예고편 역, 낚시를 당했으면은 뭐 화났을 것 같은데 이미 모비우스에서 예고편 낚시 한번 당하기도 했고 해서 그냥 그러려니 어차피 베놈 시리즈에서 큰 거 기대 안 했음.
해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참고로 그 칼 모르도 그 배우분이 연기한 캐릭터는 렉스 스트릭랜드라는 이제 군인 준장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영화가 새로운 신캐를 보여주거든요. New 캐릭터. 여성 과학자분인데 번개를 곁들이신 분인데 어렸을 때 이분이 <laughs> 나는 이게 내가 문과여서 그런가 이게 말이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성 과학자분이 잠에 든 상태에서 꿈꾸는 장면이 나오면서 이제 등장하는데 어렸을 때 오빠랑 친오빠랑 그 해안가를 걷고 있는데 번개를 맞았어요. 근데 그 오빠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파래침 역할을 해가지고 오빠는 죽고 자기는 살았어. 대신 이제 자기 몸에는 큰 흉터가 남았고. 그래서 이, 게 말이 되나? 보면서 약간 어 저게 근데 말이 되나 싶었는데 이제 또 한번 그래 베놈 시리즈니까 그럴 수 있지. 그리고 슈퍼히어로 장르는 원래 좀 약간 영화적 허용이 있으니까. 아 피레침이에요? 파래침이 아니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쨌든 좀 윙스러웠는데 사실 이게 말이 된다 안 된다 이걸 떠나서 일단 궁금했어요. 이 캐릭터 도대체 어떻게 풀어나갈 캐릭터지? 왜냐면 번개 관련해서 계속 언급을 해요. 대사도 그렇고 막 자기 대신에 오, 오빠가 살았어야 된다 이런 말도 하고 막 무슨 몸에서 번개 찌릿찌릿 이펙트도 중간중간 막 흐르고 계속 그 뭐 번개에 대한 뭐 복선? 암시가 계속 깔리길래 도대체 무슨 캐릭터가 했는데 이 캐릭터의 정체는 스포여서 네, 정체는 스포여서 말하진 않겠습니다. 나중에 스포 리뷰에서 말하고 이분은 어쨌든 초반부에는 뭔가 이 캐릭터 뭔가 있다 이런 느낌의 뉘앙스를 계속 전달해줍니다, 영화가. 그리고 이제 한편 멀리건 형사가 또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 이 편에서 마지막에 이제 죽은 줄 알았는데 눈을 뜨면서 괴물들 이러면서 이제 페이드 아웃 됐던 멀리건 형사가 등장하는데 이번에도 계속 괴물들 괴물들 이러고 중얼거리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이제 과학자가 설명하기를 죽을 위기였는데 symbiote가 이제 몸에 들어가서 살게 된 거라고 이제 설명을 해요. 톡신 이야기 딱 그 지금 이어서 해드릴게요. 왜냐면 멀리건 형사가 이후에 초록색 괴물로 변신을 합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여러분도 아시겠고 저도 아시겠지만 멀리건 형사가 원작에서는 톡신이라는 symbiote의 일 대 숙주예요. 래셔가 아니라 톡신. 원작에서는. 그래서 저걸 보면서 어쨌든 여기서는 영화 속에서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약간 초록색 인어공주처럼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말만 들으면 웃긴데 진짜로 초록색 인어공주처럼 나왔어요, 톡신이. 아, 그러니까 멀리, 멀리건이 이 상체는 symbiote인데 하체는 진짜 약간 우아한 이끼공주, 이끼공주처럼 나왔어요. 근데 이게 이상하지 않음, 이상하지 않았음. 간지, 아니, 간지라기보다 약간 몽환적인 연출이 좀 합쳐져가지고 음악도 되게 몽환적인 음악이 깔리고 그걸 쳐다보는 과학자랑 군인도 되게 외계인을 처음 본 사람처럼 외계인과의 첫 조우 약간 요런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되게 아름답게 나오긴 했는데 어쨌든 어 그럼 저건 톡신이 아닌가 보다 이 생각은 들었습니다. 진짜로 보면서 인어공주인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 어쨌든 간에 톡신이 이제 말을 해줘요. 아, 톡신이 아니지. 멀리건이라고 할게요. 아니 그냥 초, 초록, 초록 symbiote라 해야겠다. 이 친구가 이제 말을 해줘요. 과학자랑 군인한테. 검은색 symbiote, 베놈이죠. 얘를 죽여야 한다. 아니면 너리 쳐들어와서 전부 다 죽는다. 딱 이렇게 말하고 영화, 영화가 바뀌면서 비행기 위에 있는 에디와 베놈으로 넘어감. 왜 얘네 둘이 갑자기 비행기 위에 있냐? 이제 뉴욕으로 가야 되는데 얘네가 이제 수배자 신세니까 비행기 안에는 타질 못해가지고 비행기 그 날개라고 해야 되나? 약간 천장에 매달려서 비행기를 하거든요. 맞아요. 거기서 이제 톰 크루즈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고 드립을 쳐요, 에디가. 근데 이제 그게 왜 그러냐면 에디가 완전히 베놈으로 변한 게 아니라 팔 부분만 symbiote로 변한 상태로 이제 이동 중이어서 힘들어가지고 아 이거 톰 크루즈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고 이제 베놈이 그거 들으니까 아 됐다 내가 해줄게 이러고 완전 변신, 베놈으로 베놈으로 완전 변신해요. 근데 딱 그 순간 그 아까 말했던 그 제노페이지 이 괴물이 점프로 점프로 한 번에 비행기에 올라탐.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점프 한 방으로 저 비행기까지 올라간다고? 순수 점프력으로? 처음에는 얘가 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닌 거예요. 진짜로 이렇게 점프로 뿅 하고 올라가더니 비행기까지 올라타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 아, 얘 얼마나 센 괴물이길래 비행기까지 한 번에 올라오냐. 근데 바로 비행기 엔진에 갈려 나가거든요. 약간 믹서기에 있는 과일처럼 슬러시 돼서 한 번에 그냥 떨어져 나가요. 엔진이 터지지도 않아. 그냥 갈려 나감. 되게 빨리 퇴장. 깜짝 놀랐어. 근데 물론 뭐 나중에 죽진 않고 뭐 다시 부활했지만 어쨌든 그냥 한 방에 이렇게 그냥 날아갑니다. 그러더니 베놈이랑 에디도 제노페이지랑 싸우다가 같이 사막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베놈이 이제 설명을 해줘요. 아까 그 괴물이랑 코덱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아까 그 괴물은 사실 제노페이지라는 괴물이고 널이 보낸 괴물이다. 그리고 널이 자기를 지금 쫓고 있는 이유는 코덱스 때문인데 이제 symbiote들이 아주 오래전에 널이 두려워가지고 널을 배신하고 감옥에 가뒀어요. 근데 이 감옥에서 해방되려면 코덱스라는 열쇠가 필요한데 이 코덱스는 symbiote가 숙주가 죽었을 때 그 숙주를 살려내면은 생기는 그런 뭐라 해야 되죠? 약간 열쇠? 능력? 뭐 정확 약간 말 설명하기 힘드네? 표식? 그런 거예요. 근데 일 편에서 에디가 죽었잖아요. 그래서 일 편에서 죽은 에디를 베놈이 살려내는 바람에 에디와 베놈 몸속에 코덱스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덱스를 없애려면 어떻게 되냐? 코덱스를 없애는 법. 베놈이 죽거나 에디가 죽거나 둘 중 하나가 죽어야 돼요. 그래서 베놈과 에디는 제노페이지 널로부터 도망가고 반대로 널은 제노페이지를 이용해서 베놈과 에디를 추적하면서 이제 영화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됩니다. 딱 여기까지만 제가 설명해 드리고 뒤는 이제 영화관에서 이제 직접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스토리 요약은 여기까지고 감상평으로 들어가 보죠. 첫 번째 든 생각, 베놈 왜 이렇게 귀여움? 진짜 놀라, 이거 약간 깜짝 놀랐어요. 일 편, 이 편, 삼 편 중 삼 편이 베놈 제일 귀여움. 근데 이게 왜 그런가 생각해보니까 베놈 일 편에서는 이게 베놈이 일 편 속 베놈은 약간 진짜 무시무시한 외계인, 말 안 통할 것 같고 진짜 막 다 먹을 것 같음. 약간 그 길들이지 않은 야생성이 있었는데 이 편에서 갑자기 확 귀여워졌단 말이에요. 맞아요. 약간 리트리버 마냥. 근데 이 편에서 귀여워졌을 때는 무슨 느낌이었냐면은 약간 걔 일 편이랑 애가 확 바뀌었지? 물론 뭐 중간에 시간 텀이 있었다곤 하나?
그래서 좀 당황스러움이 더 강했었는데 이제 이 편을 보고 삼 편을 보니까 전작에서 귀여웠던 모습을 알고 삼 편에서 보니까 이 귀여움이 좀 자연스러웠다? 그래서 어색하지가 않아서 베놈의 귀여운 모습들이 이 편에서는 사실 조금 불호까진 아니고 약간 혼란스럽다였는데 삼 편에서는 되게 호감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되게 이건 좋았거든요. 약간 술집에서 아까 말했듯이 칵테일도 말아주고 막 강아지 보고 강아지는 귀여우니까 안 먹을 거라고 하고 에디한테 막 낙하산 씌워주고 막 착지하는데 막 발 조심 조심 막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베놈 개 귀여웠던 게 뭐냐면 이 베놈 눈이 딱 유유되는 눈이 나오거든요. 처음으로. 내가 일, 이, 삼 편 보면서 베놈 눈이 유유되는 건 처음 본 거예요. 근데 너무 귀여운 거야 이게. 진짜. 이게 얘가 그 널이랑 제노페이지 설명할 때 쫄아가지고 막 사막에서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유유 눈이 나오는데 어 이거 뭐야 귀여워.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윙크는 못 봤네요. 윙크도 했어요 베놈이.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베놈이 되게 귀여웠다. 근데 반대로 에디, 아니 에디 왜 이렇게 차가움? 이게 베놈이 오히려 더 인간미가 있고 에디가 오히려 인간미가 없어 보임. 이게 약간 베놈이 에디한테 정든 티를 엄청 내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좀 애정 표현도 많이 하고 귀여운 모먼트도 많이 나오고 더 친구처럼 굴어. 반대로 에디는 베놈이 뭐 말할 때마다 공감도 안 해주고 되게 차갑고 싸늘하고 약간 시니컬하게 말하는데 약간 내가 다 상처받는 거예요. 약간 헤어지기 전 연인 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한쪽은 어떻게든 이제 애교 부리고 말 걸고 하는데 에디가 완전 정 다 떨어졌다는 식으로 그냥 리액션 하니까 약간 대리 상처받는 느낌? 근데 이해는 가. 에디가 지친 게 많이 보이긴 해요. 되게 평범한 삶을 그리워하는 그런 모먼트가 많이 있더라고요. 베놈이 없던 예전 삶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로 언급하기도 하고 또 웨딩드레스 입은 신부랑 턱시도 입은 남성이 잠깐 영화 속에 싹 지나가는데 되게 그거 보고 부러운 눈빛으로 쳐다본다던가 중간중간 대사로도 아까 말했듯이 이제 베놈이 오고 나서 평범한 삶이 망가졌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말한다던가. 근데 어쨌든 뭐가 됐든 너무 차가워서 아, 에디 T인가? 제가 T 혐오가 아까 말했듯이 살짝 있어가지고 조금 상처받았는데 뭐 그건 그거고 한편으로는 일부러 빌드업인가? 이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제목이 라스트 댄스이기도 하고 영화 예고편만 봐도 이 에디와 베놈의 마지막인 암시가 엄청 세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부러 후반에 에디가 아 내가 영화 초반부 중반부 너무 차갑게 굴어서 미안해, 오늘 하루 종일 내가 너무 시니컬해서 미안해 이렇게 막 마지막에 신파 마냥 서로 막 감정을 터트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에디가 차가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 건가? 일부러 빌드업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뭐 여튼 후반부에는 스포니까 말 안 하고 여튼 에디의 차가움, 이 시니컬함 이게 되게 인상적이었다. 그리고 약간 조금 감상평 말고 좀 딴 얘기인데 <laughs> 섹시남 이게 뭐냐면 에디가 턱시도 입고 베놈이 이제 에디한테 너 완전 섹시한데 턱시도 입으니까 섹시남 잡지에 뽑히겠어 이러니까 에디가 뭐 뽑혀봤었는가? 뭐 나도 알안가 뭐 이미 그랬던 적 있어 이런 식으로 말하, 말하는데 아 이거 딱 봐도 Easter egg인가 보다 하고 제가 이제 따로 조사를 해보니까 실제로 이천, 이천십이 년 우먼 잡지사에서 그 해 최고의 섹시남 오 위로, 오 위로 뽑혔다고 하더라고요. 톰 하디가. 일 위가 이제 베컴이었고 이 위가 무슨 가수분, 삼 위가 이제 다니엘 크레이그, 사 위도 무슨 라자 자풀이라는 배우분이고 오 위가 톰 하디였더라고요. 그쵸? 제사의 벽을 깨부신 그런 소소한 Easter egg가 있더라고요. 약간 보면서 궁금했어. 그냥 저거 진짠가 싶어서. 다시 이제 좀 감상평으로 좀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널. 널이 아, 중간중간 나오는데 포스가 진짜 장난 아님. 좀 약간 놀랐어요. 외형도 그렇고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위치도 있다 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 널이. 그리고 널이 중간에 뭐 송곳니? 이거를 막 언급하는데 뭐 이게 뭐지? 혹시 이거 아시는 분 있나요? 송곳니? 뭐 제 생각엔 뭐 네크로소드? 토르 러브 앤 썬더 보면 고르가 쓴 칼 이름이 네크로소드인데 이게 원래 만화책에서는 널의 칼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이 송곳니가 네크로소드 말하는 건가? 뭔가 널은 이제 그 앤디 서키스라고 골룸으로 유명하시고 킹콩도 연기하신 배우고 혹성탈출의 시저 연기하신 배우인데 베놈 투의 감독님, 감독님이기도 합니다. 네, 이분이 이제 널 연기했는데 엠씨유에서 율리우스였나? 이분이 잠깐 나오세요. 울트론한테 칼 댕공당한 이분이 앤디 서키스란 말이에요. 아, 율리시스 클로. 맞아요. 그 뭐냐 블랙팬서에 나왔던 분. 근데 그분 봤을 때 약간 어 누가 봐도 이제 골룸도 그렇고 약간 앤디 서키스의 냄새가 늘 났는데 이번 널에서는 딱히 앤디 서키스 같지 않더라고요. 처음 등장했을 때 목소리, 첫 등장 목소리에서만 살짝 앤디 서키스 같고 뭐 나머지는 앤디 서키스 아닌 것 같아서 좀 놀랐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널 활용이 되게 적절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솔직히 예고편 봤을 때 다 알잖아요. 널이 절대로 이게 베놈 혼자서 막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는 걸. 그래서 널이 진짜 잠깐 잠깐 등장하겠구나 싶었는데 저는 진짜 뭐 마지막 뭐 쿠키나 아니면 엔딩 부분에 찔끔 한 막 삼십 초? 옛날 어벤져스 일에서 타노스 살짝 얼굴 나왔던 것처럼 막 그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의외로 분량도 그렇게 나쁘진 않고 뭐가 됐든 위치 자체, 이게 널이라는 캐릭터 자체가 매력적이다 보니까 잠깐 잠깐 나오는데도 아 이거 완전 카리스마 장난 아니고 진짜 그냥 멋있고 뭔가 앞으로의 시리즈가 약간 기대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널 활용 되게 적절했다. 너무 재밌었다 이 친구. 그래서 여기까지는 좋은 점이었고요. 뭐가 됐든 널 매력적이다. 더 보고 싶다. 이제 이게 이제 스포 그 장면이라고 할게요. 정확히 무슨 장면이라고 제가 말을 안 할게요. 이게 중반부에 <laughs> 무슨 장면이 하나 나오는데요. 사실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초중반부 볼 때까지만 해도 영화가 너무 꿀떡꿀떡 잘 넘어가는 거예요. 영화가 사람들이 되게 악평을 하고 혹평을 했는데 전혀 이상한 장면이 없는데 되게 매끄러운데 뭐 개연성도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고 빌런이나 빌런에서 동기부여도 설득력이 있고 어 괜찮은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싫어한 거지? 설마 이거 내가 내일 이거 리뷰하니까 지금 내가 이거 리뷰한다고 영화를 좀 집중해서 보다 보니까 내가 지금 영화를 좋은 점만 보고 있는 건가? 내가 지금 객관화니 부셔진 건가? 이 생각을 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개연성을 <laughs> 앞에 쌓아놨던 그 서사까지는 아니고 앞에 쌓아놨던 전개와 공든탑을 다 박살내는 그 장면이 나오거든요. 보면서도 아 잠깐만, 설마 아 설마 아니지? 설마 이렇게 할 거 아니지 베놈아 했는데 갑자기 이제 약간 진짜 욕 나올 정도로 어이가 없었어요. 그리고 영화관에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몇 분 동안 <laughs> 혼자 실소함. 그리고 이 장면 때문에 영화 전체가 다 우스워짐. 이게 너무 확 깨는 장면이다 보니까 몰입감이 와장창 박살나면서 영화 자- 전체가 그냥 앞에 쌓아놨던 거고 뒤에 나올 거고 뭐고 다 그냥 우스꽝스럽게 느껴진다 해야 되나? 몰입력이 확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아, 맞아요. 진짜 라스트 댄스였던 거임. 아, 그래서 너무 이게 충격이었어요. 따라서 몰입감 없는 후반부 액션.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아, 그리고 후반부도 급격하게 이제 약간 짜치는 포인트들이 많이 늘어나거든요. 이제 아무래도 뒤에 이제 액션씬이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빌런 팀이 있고 주인공 팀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얘네 둘을 일단 싸우게 해야 되는데 개연성을 챙기면서 싸우는 거는 어렵잖아요. 물론 그건 작가분들이 그렇게 해야 맞는데 그렇게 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야 일단 싸움 시켜, 어? 야 그냥 진행시켜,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막 밀어버린다고 해요. 그래서 왜 이 빌런들이 주인공 팀이 왜 베놈을 지금 지키고 있는지 이해가 안 가. 보면서 말이 안 돼. 그냥 베놈을 죽이면 된단 말이에요. 아까 말했듯이 코덱스가 베놈 몸 안에 있으니까 베놈 아니면 에디 둘 중 하나를 죽여야 되는데 그냥 베놈과 에디를 죽이면 될 것 같은데 주인공 팀도 합세해서 주인공 팀이 왜 베놈을 지금 지키면서 빌런 팀이랑 같이 싸우는지 이해도 안 가고, 아까 말했던 앞에 말했던 이제 그 장면 때문에 몰입감이 확 깨졌다 보니까 뒤에 있는 액션이 되게 텅 빈 액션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일반 관객 기준. 하지만 나는 슈퍼히어로 장르 광팬. 일반 관객이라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아. 근데 슈퍼히어로 장르를 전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건 알겠어. 근데 눈이 너무 즐거워. 일단 베놈으로 변신을 하고 symbiote들이 막 쏟아져 나오니까 그냥 흥분이 돼. 그냥 좋아. 그냥 눈이 즐거워. 맞아요. 우엉 쩔어. 이게 된단 말이에요. 무의식적으로. 왜냐면 내가 너무 슈퍼히어로 장르 팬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가슴이 약간 뛴다고 해야 되나? 그 캐릭터들을 볼 때마다. 아까 앞에 스토리랑 개연성 다 박살난 건 알겠는데 막상 이 캐릭터들이 또 액션을 벌이는 거 보니까 흥분이 되는 걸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의외로 액션 자체 때깔이 엄청 좋아. 액션이 때깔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 제가 일 편, 이 편, 삼 편 비하인드 작업하면서 많이 돌려봤는데 그냥 씨지 퀄리티 자체가 엄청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설득력 없는 액션 vs 눈호강. 이게 내 머릿속에서 계속 싸우는 느낌? 설득력 없는 거 알겠어. 지금 이게 텅 빈 액션인 거 알겠어. 근데 눈이 너무 즐거워. 막 이 캐릭터 나오고 저 캐릭터 나오고 해서 너무 즐거워. 계속 싸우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게 결국은 일반 관객들은 공감 못할 것 같고 제가 이제 슈퍼히어로 장르 팬이어서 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예술할 때 시적 허용, 뭐 영화적 허용 이런 말이 있다, 있잖아요. 베놈적 허용한 거 아닌가. 베놈 시리즈니까 애초에 기대치가 너무 낮고 얘네들이 짜치고 개연성 안 챙기는 거 알고 있다 보니까 그냥 그거를 내가 감안하고 액션씬을 보다 보니까 음 재밌었던 것 같다. 결론, 후반부 액션 매우 만족. 액션씬 분량도 생각보다 많았어요. 이 편은 최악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편은 액션씬 분량도 되게 적은 걸로 기억하는데 삼 편은 갈증 좀 다 채워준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총평? 아, 총평하기 전에 좀 딴 이야기인데 에미넴 왜 노래 안 나옴? 이거 왜 안 나와요? 에미넴 노래? 일 편에서 베놈, 이 편에서 Last One Standing이었나? 뭐 하여튼 뭐 이거 이거 이거였는데 왜 왜 안 나와요? 비싸서? 아니 일 편, 이 편 때도 비쌌는데 잘 해줬잖아요. 아니 저 이거 에미넴 노래 마지막에 나올 줄 알고 엄청 기도했는데, 기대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어, 이게 저한테는 베놈의 근본이 에미넴 노래였는데 많이 섭섭하네. 여튼 그래서 총평하자면 베놈 시리즈 중에서 가장 재밌게 봤습니다, 일단. 근데 이게 영화적으로 완성도를 때문은 아니고 정들어서 전해주기 싫어서 재밌게 본 듯. 약간 콩깍지. 약간 이게 베놈 마지막 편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좀 감정적으로 변해가지고 영화의 안 좋은 면들이 안 좋은 면들을 내가 좀 일부러 눈 감은 것 같아요. 이게 진짜로 정들어가지고 보내주기 싫어서 어... 되게 좋게 본 느낌? 근데 원래도 베놈 시리즈는 다 완성도가 낮았다고 생각하는데 낮은 게 아니 생각이 아니라 맞아. 네, 베놈 시리즈는 다 나, 완성도 면에선 다 낮았는데 이 편이 유독 낮았던 것 같고 삼 편도 완성도는 쓰레기는 맞는데 완성도 면에선 일, 삼, 이, 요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재미는 삼, 이 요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느낀 게 베놈, 널, 심비오트 이런 베놈 세계관? 이 베놈이라는 아이피가 좀 사기인 것 같다라는 느낌? 그냥 이 캐릭터들이 스크린에 보이기만 해도 재밌어요. 설레고 어쩔 수 없이 제가 히어로 장르, 슈퍼히어로 장르 팬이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등장하는 거 자체가 재밌어. 스토리적으로 이해 안 가는 거 아는데 그냥 재밌어, 얘네들이 나오면. 그래서 영화의 장점, 베놈이 귀엽다. 자연스럽게 귀엽다. 널, 제노페이지, 심비오트 이런 베놈 세계관 속 캐릭터들 너무 매력적이다. 그러니까 영화 속에 있는 그 인물들이 매력적이다기보다는 이런 설정 자체가 재밌다. 그리고 액션 퀄리티 매우 좋음. 심지어 분량도 꽤 많음. 이 편은 이제 액션도 뭐 별로였는데 삼 편에서 확실히 캐릭터들이 많이 늘어나서 그런가? 볼 게 많았음. 단점. 개연성이 너무 이제 크리티컬하게, 그러니까 치명적으로 박살이 났음. 그런 거 있잖아요. 개연성이 서서히 무너지는 것도 아니라요. 잘 쌓아놨나 싶었는데 특정 그 장면에서 한 번에 와르르르르 무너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게 진짜 와장창 몰입감이 깨지는 느낌이 들어서 일반 관객이라면 후반부에 완전 몰입감이 하나도 없는 채로 텅 빈 액션씬을 봤을 것 같은 느낌? 근데 저는 뭐 슈퍼히어로 장르 팬이어서 계속 말했듯이 몰입이 잘 되었습니다. 여튼간 그래서 제 별점은 세 개입니다. 별점 세 개예요. 네, 오 점 만점에 별점 세 개입니다. 꽤 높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만약에 본인이 베놈 팬이라면요, 강추하고요. 슈퍼히어로 장르 팬이다 그러면 그냥 추천하고요. 뭐 슈퍼히어로 장르 딱히 팬 아니고 그냥 영화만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러면 이제 비추, 완전 비추. 그리고 나는 슈퍼히어로 장르 싫어한다 이러면 뭐 애초에 이 리뷰를 안 보셨겠죠, 그런 분들이라면. 여튼 저는 딱 적당히 만족하면서 봤습니다.